반갑습니다. 꿋꿋TV 꿋입니다. 오늘은 평일인데요. 반차를 쓰고 울산 대학병원에 왔습니다. 제가 아픈 건 아니고요. 아버지가 심근경색으로 심장이 안 좋으셔서 재작년 시술하시고 최근 몇 달 들어 또 다시 심장 쪽이 쪼여오고 안 좋다고 하셔서 오늘 재검사를 하는데 보호자가 필요하다고 해서 제가 보호자로 왔습니다. 심장내과가 어디? 네네. 네네.
옷을 받은
이쪽으로 가야 돼? 아니면 저기? 아, 네네. 네, 감사합니다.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나의 변화는 빠르게 와닿지 않았는데 최근 들어 부모님이 연세가 드시고 아프시니 내가 나이를 들었다는 것이 실감이 납니다. 항상 건강하실 것만 같았던 아버지가 병원에 자주 가시니 여러 생각이 드네요. 동영상이지. 소갈 말 좀 해보자.
심히 첩첩하구만. 인생은 흘러가고 모든 것이 흘러간다. 으이씨, 아무도 못 나오고.
뭘? <laughs> 어제 족발 그만해 먹어놓고 뭘 한 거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오빠 누가 다 먹지, 내가 다 먹는데.
뭐 반반 먹다 솔직히. 맛있다면서 계속 들어간다 하면서.
그걸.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지는 링거가 어느새 보면 다 텅 비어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 또한 하루하루가 쌓여 십 년, 이십 년 순식간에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시술이 끝나고 저녁을 먹고 들어가는 길에 지는 해를 봤는데요. 인생을 하루로 빗대었을 때 나의 해는 어디에 떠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나이로만 따진다면 아직은 한창 중천에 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병원에서 보호자 출입증을 받고 이제는 보호받을 존재에서 보호할 존재가 되었다고 생각을 하니 마음이 무거우면서 책임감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검사 결과 다행히 별 이상이 없었습니다. 안정을 위해 하루 입원하고 내일 퇴원하시기로 했습니다. 들어올 땐 낮이었는데 돌아갈 때는 밤이네요. 오늘 오랜만에 혼자 집에서 잘 것 같습니다. 자려고 누우면 여러가지 생각이 스쳐갈 것 같아요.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가장 소중한 그분에게 어떻게 행동하고 계신가요? 익숙함에 속아 소중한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은 때가 있기에 그때가 바로 지금이란 것을 오늘에야 깨닫습니다. 오늘 영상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